마리오와 요시, 우주를 모험하다. 슈퍼마리오 Wii 2 갤럭시 어드벤처 투게더. 모험의 무대는 광대한 우주. 마리오 모양의 우주선을 타고 다양한 별들, 갤럭시를 향해 모험을 떠납니다.
Yes!
위 리모컨과 눈차크로 마리오를 움직입니다. 컨트롤 스틱과 버튼을 이용하여 달리기, 점프 등의 기본 액션과 위 리모컨을 휘두르면 스핀 동작도 가능합니다. 이번 모험에는 마리오의 든든한 파트너 요시가 등장. 요시는 마리오를 태우고 긴 혀로 적이나 과일을 먹기도 하고 손잡이를 끌어당겨 길을 만들며 함께 모험을 헤쳐나갑니다. 아이템을 얻은 마리오는 여러가지 모습으로 변신. 구름발판을 만들어 이동하는 구름 마리오. 바위로 변신해 몸을 대굴대굴 굴리며 장애물을 부수는 대굴바위 마리오. 이외에도 꿀벌 마리오, 스프링 마리오, 유령 마리오, 파이어 마리오 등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시도 과일 아이템을 먹으면 변신! 엄청난 속도로 급경사나 물 위를 달리는 대시 요시, 풍선처럼 몸을 부풀려 높은 곳까지 떠오르는 풍선 요시, 몸에서 빛을 내 보이지 않던 길도 밝게 비추는 라이트 요시 등의 다양한 액션으로 마리오의 모험을 도와줍니다. 새로운 장치들이 가득한 수많은 별들을 헤쳐나가는 마리오와 요시의 대모험.
위 리모컨 한 개를 추가하면 두 명이 함께 협력할 수 있습니다. 두 명째 플레이어는 도우미 치코가 되어 적의 움직임을 멈추게 하거나 적을 쓰러뜨리고 아이템을 대신 가져오는 등 둘이 힘을 합쳐 함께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슈퍼마리오 Wii 2 갤럭시 어드벤처 투게더.